윤석열 대통령 담화가 틀린 말이 하나도 없다. 어, 이제야 왜 대통령이 예, 계엄령 발동을 어, 언뜻 봐서는 참 허술하게 보이는 계엄령 발동을 했는데 그 참뜻이 어디에 있었는지 이제 알겠다.
오늘 종북 좌파의 민주당이나 이런 좌파들의 행태에 대해서 자세히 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그런 상황에서 대통령이 뭘 할 수가 있겠어요? 방법이 어쨌거나 나라를 살릴 방법을 써야 될 거 아닙니까?
네.
제가 계엄을 옹호하는 거 아닙니다. 그렇지만 나라 살릴 길이 없다고 대통령이 판단했으면 대통령의 판단을 우리가 존중하고 정말 나라를 지키는 데 동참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예.
저는 그래서 사실은 나서고 있는 거예요. 뭐 제가 계엄에 찬성하는 것도 아니고 탄핵은 반대한다. 저는 탄핵 반대한다고 계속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제 기본적인 상식에 따라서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아, 지금 우리 나라 망칠 일 하면 안 됩니다. 나라 망칠 일, 우파 망가지면 우리 국힘이 무너지면 나라 망하는 겁니다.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네.
우리 그걸 쫓아내면 누가 도움이 되겠, 누가 유리해지겠느냐고요. 그걸 좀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저는 오늘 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가 우리 국민들의 강력한 그 요구에 의해서 이루어졌고, 또 윤석열 대통령의 담화를 직접 들은 국민들은 아, 저도 대통령이 어떤 문제의식으로 어떤 그 이 정말 어, 힘든 상황 속에서 어, 저런 결정을 했구나라고 하는 점은 이제 이해를 확실히 하셨을 것 같아요. 방법에 대해서는 의견이 다를 수 있, 의견이 다를 수 있지만 지금 총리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비상계엄이라는 방법에 대해서는 여전히 동의하기 어렵다, 비판적인 입장을 갖고 있지만, 그러나 어, 윤석열 대통령이 왜, 뭘 위해서 했는지는 이제 우리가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한 공감이 있는 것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오늘 자세히, 상세히 말씀하셨죠. 네, 저도 그렇습니다.
그 제가 담화를 보면서 이 정도 대통령의 담화가 나오면 이제 코너에 몰릴 거는 저 탄핵을 향해서 밀어붙였던 종북 주사파들, 그리고 어, 한동훈 일당들이 이제 정말로 정치적으로 코너에 몰리게 될 것 같다고 제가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이제 직무정지 시켜서 대통령이 탄핵당해서 직무정지 당하면 이제 저는 대국민 담화도 이제 할 수 없게 되는 상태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상태로 최대한 빨리 몰고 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거를 내란이라고 합니다.
그런 걸 바로 내란이라고 하는 겁니까?
<laughs> 참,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정말 안타깝게 짝이 없고, 우리 대통령이 뭐 잘한다 잘못한다 여러 의견이 있죠.
네.
잘못하면 임기라는 게 있, 있지 않습니까?
네.
대통령에게는 임기가 끝난 다음에 평가를 해야 되는 것이지 중간에 평가해가지고 너 물러나라. 이거는 저는 자유민주 진영에서 나올 수도 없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 저는 늘 어, 가짜 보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가짜 보수들이 횡령하는, 횡령하는 그런 세상이 돼버린 것 같습니다.
예. 자, 어, 전체적으로 오늘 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와 관련된 우리 황교안 총리의 말씀을 좀 들었습니다. 한두 가지만 좀 추가로, 예, 우리 자유파 국민들이 굉장히 불안해하는 부분과 관련돼서 좀 도움 말씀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어, 윤석열 대통령을 긴급 체포하겠다, 어, 뭐 이런 얘기들이 각 그 이 언론을 통해서 지금 쏟아지고 있는데, 긴급 체포에 대해서 이 대통령, 현직 대통령에 대한 긴급 체포라고 하는 것이 이게 말이 되는 얘기인지 좀 법률가로서 한 말씀 좀 해주세요.
말이 안 됩니다.
체포라고 하는 제도가 있죠. 그런데 정말 긴급하면 긴급 체포할 수 있어요. 대통령 체포가 뭐가 긴급합니까? 지금 어디 있는지 소재 다 알고 있잖아요. 오늘도 다 얘기를 했고 긴급 체포 대상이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긴급이라는 말을 함부로 쓰고 있는 거예요. 뭐 체포를 하겠다. 그럼 차라리 그렇게 하든지. 긴급 체포는 무슨 긴급 체포예요. 그 말만 하면, 말만 멋있게 하면 그 다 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서로 엉터리 발언들을 하는 걸로 봐서 아, 이거 앞으로 정말 나라를 잘 이렇게 예, 막 이끌어갈 수 있도록 도움이 될런지, 검찰이 그랬다면 검찰, 국수본이 그랬다면 국수본, 또 어, 공수처가 했다면 공수처.
지금 그 발언은 공수처에서 나온.
이 세 수사기관이 경쟁적으로 하고 있어요. 나라 망칠 일입니다. 경쟁적으로 하고 있어요. 누가 한, 한 사람 차분하게 뭘 따져보고 이렇게 나가야 되지, 세 기관이 한꺼번에 하고 있어요. 이거 누가 만들어 놓은 겁니까? 문재인이 만들어 놓은 겁니다. 문재인이 이렇게 만들, 수사를 다 망가뜨려 놓은 거예요. 사법 시스템을 붕괴시킨 겁니다.
네.
이건 정말 제가 점잖은 사람입니다만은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출국 금지 조치도 지금 이미 내려진 상태예요. 출국 금지 조치는 어떻게 봐야 됩니까?
다 지금 제정신이 아닙니다. 우리 대통령 도망가면 어디 가겠습니까? 어디 숨을 수가 있겠습니까? 도망갈 사람도 아니에요. 도망갈 사람이 아닌 사람에게 망신 주려고 지금 체포. 그리고 이걸 따라가는 놈들은 또 뭐예요? 예, 따라간 그 소위 출국금지 신청한 자들은 이 뭡니까? 저는 뭐 정말 이 민, 자유민주 시민이, 그 자유민주 구성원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또 이거에 따라서 출국금지 한 놈들은 뭡니까? 제가 사랑하던 법무부 사람들이에요. 법무부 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타락해버렸어요. 대한민국 관심도 없습니다. 다 내가 어, 책임을 면하는 길, 또 내가 인기를 얻는 길, 다 이런 길을 가면 누가 대한민국 지킵니까? 정말 저는 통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오늘 긴급대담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에, 이 방송 지켜보시는 아투티비 시청자들 그리고 국민들께 우리 예, 마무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최선을 다해서 대한민국 지켜내겠습니다. 정의를 지켜내겠습니다. 종북좌파들과의 싸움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사회주의 공산국가가 되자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어떻게 우리 아들, 딸들에게 공산국가를 물려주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목숨 걸고 싸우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들도 좀 냉정하게 상황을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